안 좋다. 몸이 너무 안 좋다.
진짜요? 왜?
어제 한 게임 뛰었더니 허리가 너무 아파.
아, 어제 뛰었어요?
어제 낮에 뛰었거든? 근데 회복이 안 되네.
Back-to-back 힘들어요.
저공 어때?
되게 잘 튀어요.
잘 튀어?
고무공이요?
아니, 아니.
딱 봐도 약간 고무공 느낌인데?
되게 잘 튀고, 예, 미끄럽진 않아요.
네? 공은 좋아?
근데 엄청 잘 튀어.
강우가 간다!
<laughs> 뭘 배우고 온 거야?
스핀이 좀 안 나나? 저런 공들이 다 아까 나오더라고, 보니까.
아, 저 친구 이름이 호준이었어?
응. 슈터.
슈터야?
응.
지훈이 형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응. 키가 제일 클걸요?
말라가지고 안 보여.
185 넘는 것 같아요.
방금 약 하나 좀 사. 이게 풀량이야, 풀량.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 신발 이쁘다, 지훈이 형.
저거 요즘에 유행이야. 대세인 신발.
아, 또 우리 치훈 형님 뽐프 오시나요? 맞아요, 형님. 너무 많습니다. 있는 것부터 다 신으십시오. 거의 있는 것도 다 새 거야.
신발?
어.
아,
용형이 이런 걸? 용형도 사람이었다.
아우, 너무 춥다.
형도 샀네요.
뭐.
커리 8.
아, 이거 있던 건데. 아, 신발. 야, 이 신발 이쁘다, 이 색깔.
이거?
어.
신발 또 샀네.
이 색깔이 진짜 이쁘다.
네, 카이리. Low.
이 색깔이 진짜 이쁘다. 어, 형도 신발 샀네요.
나 그때 두 개 샀어. 싼 거 두 개.
아,
근데 이런 색은 비싸더라고.
이건 뭐야? 아, 그 저거네.
Why not? 4. 저 이거랑 TG5 샀어요.
5. 5가 새로 나온 거. 6가 새로 나온 거.
6가 아직 안 나왔고 나오기 전이고 5 되게 좋아요.
5.
가성비 좋아. 아, good 수비. 아, 역시 현승이 형. 레이업은 안 하고 골밑으로. 정정합니다. 레이업은 못하고 골밑슛으로.
홀리스키 더 어려운데. 잘
현승이 형 레고예요, 레고. 아, 짤 없습니다. 상우야, 다시 배워라. 새 동농 커리한테도 가고.
운동하고
Good shot, good shot. <laughs> 어떻게 슬로우라도 걸어드려야 되나?
아, 1층 하고 있어?
그러니까 다른데 두 번.
조심한 섰어.
Good D, good D. 야, 옆에 봐.
공간이 오.
아, good D다. 아, good shot.
이거 순간 위험했어.
아, 아, 패스 좋았는데. 아, 어려운 샷. 아, 군리. 아, good 패스. 아, nice. Good shot.